네, 안녕하세요. 일진TV의 일진입니다.
안녕하세요. bboy gill 최정길입니다.
Never not, never under y'all, never ever, I'm forever on. Check my rep and all, check my repertoire, don't check me now. Unless it's checks involved, I've been feeling like I'm next to God.
네, 오늘은 저희가 파워무브잖아요. 시작이 언제 되셨죠? 춤 시작이?
초등학교 6학년 때 처음 나이키 1996년도.
6년도. 저도 97년도부터 이제 토마스를, 한국하면 파워무브였잖아요. 어느 세계를 가도 한국 사람이면 에어 트랙을 칠 수 있다라고 생각했다 그러더라고요. 근데 요즘은 좀 아닌 것 같아요.
예전 같은 경우는 어떤 기술을 하나 배우려고 해도 잘 알고 배우셨던 저희 선배님들도 많이 없으셨고, 그리고 해외 비디오 자료를, 비디오 아시죠?
네, 네.
<laughs> 요즘 비디오 모르는 사람, 네, 그런 거를 구하기가 굉장히 힘들었던 시기였었죠.
비디오 모를 수도 있어.
그래서 더 힘들었던 것 같아요.
정말 힘들게 구했던 게 데니 앤 터프키드. 그 자료를 정말 힘들게 구했어요.
비디오로요?
네, 비디오로.
비디오로 봤어요, 그거를?
네. 그때는 자료 싸움이었잖아요.
그니까 일단 수준 자체가, 자료 자체가 달랐네요, 아예.
아, 그랬어요. 일반 친구들에 비해서 자료는 좀 빨랐어요. 시대가 시대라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저희 팀에 이제 일본 친구 찌끼라고 있거든요.
네, 알죠.
네, 그 친구는 파워무브 진짜 잘하잖아요.
아유, 기가 막히죠.
네, 이제 스타일도 조금씩 하고 있지만 그 파워무브 때문에 유명해졌고, 근데 결과적으로 비보이는 파워무브 때문에 유명해지는 경우가 좀 많잖아요.
미쳤죠. 그렇죠.
어떻게 보면. 근데 너무 아쉬운 거예요. 한국 비보이들이. 한국의 어린 비보이들이. 나 때는 안 그랬는데. <laughs>
네. 꼰대라서 라떼라고 얘기하는 게 아니라 그 테크닉을 하면서도 얻어지는 게 굉장히 많거든요. 보이는 거는 그냥 뭐 단순히 도는 것처럼 보여도 거기에서 얼마나 많은 고민과 또 연습 양도 그렇고, 이게 다른, 솔직히 파워무브 어느 정도 하면은 다른 거 막 리듬적인 부분을 만약에 떠나서 이 비보이라는 장르 안에서는 웬만한 거 솔직히 다 시도해 볼 수 있잖아요.
네. 기술적인 거에서는 좀 편하게 다가갈 수 있죠, 사실.
그렇죠. 그런 관점에서는 굉장히 추천을 해드리고, 우리 저희 어린 비보이 분들한테 추천을 해드리고 싶음에도 불구하고 안 한단 말이죠. 안 하는 건 이유가 있을 거예요.
네.
왜냐면은 사람들 눈이 너무 높아졌어. 영상으로 이미 막 대단한 테크닉들을 다 봐버렸는데, 솔직히 여기서 우리가 뭐 한 손으로 막 에어 트랙을 한다고 해서 사람들이 와 하진 않을 거란 말이죠.
네. 네.
근데 그것도 엄청 대단한 건데, 그러니까 연습을 안 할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거를 저희 때는 얘를 씹어버려야 되겠다, 얘를 이겨야 되겠다, 나만 할 수 있는 것만 해야 된다, 이게 좀 셌잖아요, 기술 면에서는. 근데 그게 좀 적어진 것 같아요. 그냥 아, 난 안 해? 약간 쿨해 보일 수 있지만 좀 아닌 것 같아요. 제가 느끼기에는 비보이라면은 자신만의 기술이 꼭 있어야 되는데 그게 좀 아쉬운 것 같아요. 파워무브 강대국이었는데 지금 사실 거진 포켓 밖에 안 남은 느낌이잖아요.
아,
어떻게 보면.
근데 아예 처음 배우시려는 분들은 꺼려하는 경향이 있죠.
다치기 쉽잖아요, 파워 무브는.
저희 같은 경우는 이 재밌는 그런 파워 무브 문화가 있었는데 지금은 그렇게 뭔가 테크닉적으로 뭔가 뭐 대결을 하고 너 두 바퀴, 나 다섯 바퀴 막 이런 것보다는 내가 어떤 감정을 뭔가 표현을 하고 뭔가 길을 뭔가 색다르게 해서 뭐 반전을 준다든지 창의적인 부분 그런 쪽으로 많이 들어가서 저는 좀 좋게 생각하는 부분이 좀 많이 있어요.
그리고 리듬 뭐 이런 거나 뭐 음악적인 거, 그리고 뭐 세트를 짜는 능력 같은 건 엄청 좋아졌죠.
또 이게 올림픽이 얼마 안 남았잖아요. 근데 거기 올림픽이라는 이 특성상 테크닉 빠질 수가 없다고 생각을 해요.
저도 그렇게 생각하는 게, 저는 시게키가 금메달을 딸 줄 알았어요, 유스올림픽에서. 근데 그 범블비 그 친구가 금메달을 땄더라고요.
네, 그렇죠.
걔는 파워 무브잖아요. 예.
거의.
그래서 기술력이 확실히 들어가야지 포인트를 얻는구나라고 느껴지더라고요.
왜냐면 이게 파워 무브가 왜 멋있냐, 일반인이 봐도 멋있거든요. 그건 진짜 멋있는 거거든요. 이게 대중적인 거예요, 이제.
예.
그래서 이거는 안 하고 싶어도 인간으로서 할 수 있는 가장 멋있는 움직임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파워 무브가.
토마스, 뭐 에어트랙, 뭐 나인틴 거진 1년씩 정도 걸리잖아요, 못해도. 근데 이렇게 힘든데 왜 파워 무브를 하셨어요?
재밌어서죠. 멋있으니까. 사람들이 날 보고 박수 쳐주는 게 좋아서 사람들한테 보여주고 사람들이 좋아하는 모습을 보면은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면 굉장히 좋아하는 것처럼 그런 느낌이랑 비슷한 것 같아요.
큰 부상 같은 건 없었어요.
큰 부상은 없었습니다. 제가 이렇게 롱런할 수 있었던 것도 70%, 80%만 하자 좀 이런 느낌이 있거든요. 주위에 다치고 막 아예 그냥 못하게 되고 이런 경우를 너무 많이 봤어요.
예.
일단 그때는 어렸을 때 시작했었고, 그리고 이걸로 먹고 살 생각을 일단은 전혀 안 했었고, <laughs> 군대 갔다 오면 못하겠구나 좀 이런 생각을 가지고 파워 무브를 했었죠. 근데 가서도 계속 계속 하게 되더라고요. 계속 시키니까
맞아요. 맞아요. 우리 때는 <laughs> 되게 꼰대 같네.
씨발 계속. <laughs>
<laughs> 군대 가면 춤 그만둬야 된다 그랬었잖아요.
그렇죠.
결론적으로 뭐 다 하시죠. 뭐.
이거를 멈출 수가 없는 거죠. 내 자신이 그냥 비보인데. 기습 질문. power mover로서
네.
완성을 한다는 의미가 뭐야?
컨트롤인 것 같아요. 수평을 되게 많이 따지잖아요, power move들은.
그렇죠.
예.
어떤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해낼 수 있어야지 완성.
예.
기가 막힌 깔끔한 정리였던 것 같습니다.
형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는 완성이 없다고 생각해요. 맞아요. 이 말이 맞고요. <clears throat> 근데 뭔가 반기를 들고 싶었어. <laughs> 일단은 파워 무브를 추천을 해도 이건 타고나야 돼요.
음, 음, 음,
내가 그걸 잘할 수 있는, 아, 왜 웃어. 내가 잘할 수 있는 몸이 돼야 돼요.
음, 음. 아, 저는 여기에 반기 들게요.
이거는 power move는 타고나면 빨리 되겠죠. 근데 제가 봤을 때는 타고난 친구보다 못해서 포기하는 친구 말고요. 못해서 노력해서 그 친구를 따라잡는 친구가 있잖아요. 꼭. 그러면은 그 두 분류를 보면 결국에 노력하는 애가 더 잘해요. 보면은.
팔 다리를 돌려서 원심력을 또 사용을 해야 되고, 그리고 또 이거는 과학적으로 이게 비율이 분명히 정해져 있을 거예요.
네. 네.
그러니까 그런 거에 가까울수록 더 재미를 느끼면서 즐기면서 쉽게 할 수 있는 거 몸은 정해져 있다라는 거죠.
옛날에 존경했던 아니면 많이 봤던 power mover가 누구예요?
일단 국내에서는 영광이 형을 제일 좋아해서
블런드.
이렇게 돌고 스핀 돌고 뭔가 커 보이고 다리 길어 보이고 막 짝짝 펴고 이런 거를 좋아하는 스타일이었어서 영광이 형이 되게 멋있게 느껴졌었죠.
저 루인 좋아했어요. 아, 베니는 좋아하긴 했는데, 네, 루인을 많이 좋아했어요.
그쵸. 그쵸. 윈 power mover라기보다 그냥 그 테크닉을 그냥 되게 좋아하는 것 같아요. 어떤 테크닉에서 만약에 뭐 나인틴이다 그럼 나인틴 뭐 자료 막 올라오잖아요. 좀 그런 식으로 좀 뭔가 좀 초점이 좀 달라진 것 같아요.
네. 키를 봤는데 한 손에 뭘 했나? 뭘 했어요. 토마스에서 손이 미끄러진 걸 봤어요.
근데 막 잡아서 하지.
근데 그걸 보통 미끄러지면서 windmill에서 토마스를 살리거나 뭐 win air를 치거나 할 텐데 얘 미끄러지면서 잡아서 토마스를 다시 올리는 거예요.
<laughs>
그거 보고 와.
완성 단계죠. 아까 말했던.
네, 그렇죠.
<laughs> 언제 어떤 상황에서.
부상당한 적 한 번도 없다 그랬잖아요.
웬만큼 진짜 뼈가 부러지지 않는 이상은 부상을 안 쳐서 그렇지 계속 부상이죠.
맞아, 맞아. 제일 유명한 게 <laughs> 그 문희가
이거는 역사적인,
비보이니 3 때 에어택 치다가 떨어졌죠.
그렇죠. 진짜 무대가 거기 굉장히 높은데 나도 있었어 거기.
<laughs> 높았어요. 저 있었어요, 그때. 몇 살 때가 가장 잘했다고 생각하세요?
지금이 제일 잘하고 있어요. 지금이.
아, 지금이요?
예, 거짓말이에요.
네, 그런 것 같아요.
<laughs> 이게 이 체력이 따라줘야지 하는데 이게 다쳐도 안 낫고 원래 한 하루 이틀이면 날게 막 한 달 막 세 달 막 가고 안 낫고, 아이 뭐 안 아파야지 막 돌든지 말든지 하지.
안 나요, 맞아요. 네, power move를 하기 위해서 어떤 게 중요할까요? 처음 시작할 때.
유지하는 데 솔직한 마음은 타고나야 되는 게 굉장히 많고, 그리고 이거는 좀 뭔가가 오타쿠 기질이 좀 있어야 되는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순수하게 무언가 하나를 깊게 파고들 수 있는 이 열정이 없으면은 저는 해내기 힘든 것 같아요.
그리고 하나 중요한 거는 안 다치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다치면 안 하게 이제 되잖아요.
그런 쪽으로 많이 생각하고 계시군요. 안 다치면서도 power move를 즐겁게 할 수 있는 건 뭐가 있을까?
네, 네.
저희 같은 경우는 그때 자료도 없어. 막 땅바닥에 딱 떨어져 봐서 아, 이렇게 하면 안 되겠구나를 저희는 그렇게 배웠지만, 어떤 부분을 어떻게 써야 되는 거를 저희가 이제는 아니까 그런 부분을 미리 준비를 시켜서 하면은 훨씬 부상의 확률이 줄어들겠죠.
맞아요. 처음 하는 사람들은 겁이 제일 많아요. 근데 power move를 하려면은 겁이 없어야 되잖아요. 저는 막 에어 트랙 1.5하고 헤드 연습하고 막 이랬었거든요. 지금 생각해보면 되게 멍청한 짓인데 예제가 생긴 거죠. 사람들을 가르칠 때 그런 예제를 얘기해 줄 수 있는 거고, 그렇게 하면 안 된다 에 대해서 말을 할 수 있는 거죠.
좋은 선생님들이 굉장히 많다 보니까 이렇게 준비된 선생님. 저 같은 경우는 아직 그 방향을 못 잡았어. 이거를 어떻게 사람들한테 도움을 줄 건가. 파워 무브를만 가르치고 원하는 사람이 없는데, 저 같은 경우는 결혼도 하고 애기도 있고 하다 보니까 그런 쪽으로 생각 안 할 수가 없어. 일반 사람들한테, 처음 시도하는 사람들한테 다가가기가 힘든 거는 맞단 말이에요. 또 재밌게 또 새로운 거 뭐가 있을까 그거를 되게 고민을 많이 하고 있거든요.
한국 비보이들이 power move를 좀 더 했으면 좋겠다. 새로운 사람들이 power move를 좀 더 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에 오픈 채팅방을 만들었어요. 따로. 영상을 올리시면 제가 체크해서 어떤 점이 잘못됐는지를 알려드려요. 진짜 아쉬운 게 계속 아쉽다고 얘기하는데 이렇게 한국에 좋은 파워무브 선생님들이 많은데 왜 안 배우냐? 좀 배웠으면 좋겠다. 이거죠. 그냥 좀 더 많아졌으면 좋겠어요. 조금 더 1차원적인 power move가 좀 더 올라갔으면 좋겠다는 거죠, 저는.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가져줬으면 좋겠다.
네, 맞아요.
아, 알았다. 너무 잘해버리니까 아, 이거 이쪽 안 되겠다.
못 따라가겠다.
이렇게 생각해서 안 하는 거네. 이거 해봤자 경쟁력이 없다라고 똑똑하신 분들인 거지.
네. 지금 상태는 저도 못해요. 솔직히 말해서. 지금 상태 저도 시도는 안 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 시도는 하겠다. 시도는 하겠지만 연습은 그렇게 예전처럼 못할 것 같아요.
<laughs>
잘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졌으니까.
적당히 잘해야지.
오히려.
너무 잘하니까.
아, 그렇겠네요. 우리 때는
아니, 조금 하면 따라갈 수 있어, 따라갈 수 있어 생각이 들어야지.
맞아. 제가 토마스 두 바퀴 하면 내가 세 바퀴 해야지. 이거니까.
그럼 미래가 없는 건가요? 어떻게 보면?
이제 근데 올림픽 네, 되면은, 됐지만, 2024년 프랑스에 됐지만, 그게 지나가면은 많아질 것 같아요.
아, 그치, 변수야. 야, 기대된다, 진짜.
빨리 왔으면 좋겠네요. 네, 오늘 그러면 한마디로 정리해 주시죠.
파워무브는 인생의 플러스다. 살면서 도움이 된 게 굉장히 많아요. 일단 멋있어졌고, 제가 건강한 육체, 자신감도 생겼고, 그리고 그 한 가지 기술을 하기 위해서 진짜 그 노력한 시간들이 하나도 아깝지 않아요.
네. 자신감도 생겼고, 저는 하고 싶으면 하자. 하기 싫은 애한테 때리면서까지 할 수 없는 부분이죠. 뭐 토마스만 해도 손목 다치고, 뭐 가래토시 걸리고, 뭐 <laughs> 어깨 다치고, 근데 하고 싶으니까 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파워무브는 하고 싶으면 하자. 지금까지 일진TV의 <laughs> 일진이었습니다.
<laughs> 비보이 길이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